안녕하세요. 리뷰 토끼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십사 주년 애니버서리 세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 종료일은 삼월 이십칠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입니다. 구매 정보는 영상 설명란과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이 제품은 네 가지 종류의 액체를 담을 수 있는 여행용 디스펜서입니다. 향수, 샴푸, 바디워시, 로션 등 다양한 액체를 담을 수 있으며 한 공간에 포장하여 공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도 간단합니다. 로션을 전환하기 위해 회전하고 분배하기 위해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 투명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 외부에서 볼 때 병이 비어 있어 확인하기 좋습니다. 용량이 한눈에 선명하게 보여 원하는 양을 쉽게 조절할 수 있고 외부 펌프 구조로 되어 있어 접촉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안전합니다. 내부병은 국제 표준이며 위탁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안전한 재료로 만들어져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행을 떠날 때 휴대용 여행용 액체 디스펜서 병을 챙겨보세요. 여행이 좀 더 편안해질 거예요. 이 제품은 휴대가 가볍고 작은 크기로 제작되어 여행 가방이나 백팩에 쉽게 넣을 수 있습니다. 휴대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휴대폰, 충전 케이블 및 이어폰 등 다양한 제품을 보관할 수 있어 한 곳에 정리하기 편합니다. 사용 방법은 원하는 액체로 전환하기 위해 상단을 회전하고 누르기만 하면 분배됩니다. 별도로 꺼내 사용할 필요가 없어 매우 편리해요. 내부에 보호용 쿠션이 있어 충격이나 스크래치로부터 디지털 제품과 액세서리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여행할 때 안전하고 깔끔하게 보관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GaN 기술을 사용한 투어키 백사십 와트 유에스비 충전기로 기존 충전기보다 작고 효율적이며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엘이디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어 각 포트의 충전 상태를 보여주며 장치의 충전 진행 상황을 쉽게 모니터링할 수 있고 백사십 와트의 출력을 제공하여 노트북, 태블릿, 스마트폰 등 다양한 기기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다섯 개의 장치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여러 기기를 사용하는 분들에게 좋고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통해 충전 상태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고 효율적이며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충전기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이 여행용 어댑터는 에이씨 소켓 한 개, 유에스비 포트 두 개, C타입 세 개로 총 여섯 개의 장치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작고 가벼운 무게와 크기로 수화물 공간을 절약할 수 있으며 추가 어댑터나 소켓을 휴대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백 개국에서 사용할 수 있는 유비닐 디자인으로 되어 있으며 호주, 캐나다, 중국, 유럽, 일본, 영국, 미국 및 뉴질랜드와 같은 다양한 국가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접지 설계로 되어 있어 접지되지 않은 전기 소켓과 함께 작동할 수 있으며 때이 퓨즈가 장착되어 있어 소켓의 실제 부품을 직접 만지면 부상으로부터 사람을 보호해 안전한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아이폰 사용자에게 적합한 보조 배터리인데요. 충전선을 따로 들고 다닐 필요 없이 무선으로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조 배터리에 배터리가 얼마나 남아있는지 잔량 표시가 되어 불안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가볍고 슬림한 편이고 자력이 강해서 핸드폰 케이스에 껴도 달라붙습니다. 발열도 그렇게 심하지 않고 여행할 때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C타입 보조 배터리인데요. 아이폰이랑 달리 갤럭시폰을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한눈에 남은 배터리 용량을 확인하여 충전 시기를 미리미리 할 수 있고 사용하지 않을 때 접어서 보관하면 부러짐 방지가 가능하고 초소형 디자인과 무게는 영 점 이 파운드로 가지고 다니기에 너무 좋습니다. 너무 작은 크기라도 오천 밀리암페어로 고속 충전이 가능하고 여행할 때나 일상생활에 충전기선을 가지고 다니기 불편하신 분들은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육십오 와트 삼만 밀리암페어 보조 배터리입니다. 대용량이라서 여러 번의 충전 없이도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그리고 노트북까지 여러 번 충전을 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가족들이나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갈 때 휴대하기 편하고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한 제품인데요. 다만 무게가 나가기 때문에 차 안에 보관하거나 가방에 꼭 휴대를 하고 다니면 좋습니다. 여행지에서의 전자기기를 포기 못하는 분들에게 지원해주는 필수품이기 때문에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여러 모드를 지원하는 휴대용 짐벌 stabilizer로 정밀 진동 방지 시스템과 블루투스 호환 원격 제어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수평에서 수직으로 간편하게 전환할 수 있으며 자동 잠금 구조로 손쉽게 접고 펼 수 있습니다. 삼 축으로 이루어진 짐벌 stabilizer는 큰 안정성을 제공하여 촬영 또는 라이브 스트리밍 시 안정성과 수평 및 수직 화면 모두 쉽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에이비에스와 유리섬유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좋고 미끄럼 방지 핸들 디자인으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무게는 배터리 포함하여 이백구십오 그램으로 휴대하기도 좋고 스마트폰의 너비가 오십오에서 팔십오 밀리미터인 경우 사용 가능하고 이백팔십 그램 미만의 하중을 견딜 수 있습니다. 내부에 탑재된 이천이백 밀리암페어 리튬 배터리는 최대 여덟 시간 동안 작동 가능하여 긴 여행에서도 끊김없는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사십 와트의 강력한 사운드와 디에스피 오디오 칩을 탑재하여 저음 주파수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증폭합니다. 그래서 더욱 풍부하고 생생한 음악을 즐길 수 있으며 최대 서른 시간의 긴 배터리 수명으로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오 점 삼 기술을 적용하여 최대 육십 피트의 음악 빠르게 연결하고 안정적입니다. 아이피엑스 칠의 완전 방수 기능으로 야외, 욕실, 수영장 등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이큐 모드를 제공하여 사용자의 취향에 따라 부드러운 톤에서 강한 베이스까지 조절할 수 있으며 듀얼 페어링, 무선 스피커 기능으로 두 대의 스피커를 함께 연결하여 최상의 품질의 서라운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티비, 컴퓨터, 태블릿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며 티비 및 에코와도 호환됩니다. 엘이디 조명 디자인으로 배터리 상태와 충전 수준을 쉽게 확인할 수 있으며 어둠 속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카메라는 아이피엑스 칠 등급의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일 미터 깊이의 물에서도 삼십 분간 방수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천팔십 피 해상도의 와이파이 비디오 촬영 기능을 통해 뛰어난 화질의 영상을 촬영할 수 있으며 오토바이나 자전거 헬멧에 부착하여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삼백 도 회전 가능한 렌즈와 다양한 촬영 모드를 지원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각도와 상황에서 최적의 촬영이 가능하게 합니다. 최대 아홉 시간의 장시간 배터리 수명으로 여행할 때 스쿠버 다이빙과 같은 스포츠 활동을 즐겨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은 열 가지입니다. 업로드일 기준이며 품절 혹은 가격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구매 정보는 영상 설명란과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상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